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구의동에 거주하고 있는 33살 여자입니다. 결혼은 지난 2018년에 했고 이제 막 3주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그간 사연 채널을 알게 되고 나서 보내고 싶은 사연들이 너무 수두룩했었음에도 참는 고질병에 걸려 방황을 하다 결국 피투어드 사연을 적어 보내봅니다. 저는 현재 백신을 2차까지 다 접종한 사람입니다. 의료보건 쪽에 관련한 일을 하고 있어서 진작에 백신을 다 맞았고요. 현재 남편은 1차까지만 맞고서 다가올 2차 접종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시부모님께서는 나이가 있으신 덕분에 시아버지께서는 이미 한 달 전 접종을 완료하셨고 시어머니는 저번 주에 운이 좋게도 2차 접종까지 완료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난해에 있었던 추석이나 올 초의 설날에는 억지로 막 시댁에 안 온다며 싫어하기까지 하시진 않았는데 이번 추석에는 계속 제사 지내러 오라고 독초가듯 연락을 해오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시댁에 못 간다고 하니 아쉬운 척을 파악파악하고 기분이 나쁜 티를 잔뜩 내시고서도 혹여나 당신 아들이 코로나라는 위험에 빠지지 않을까 싶어서 마지못해 그러렴 라며 수긍을 하셨던 분들이었어요. 그 사이 백신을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사람이 자신들을 포함해 저까지 생기다 보니 당연스레 봐도 괜찮을 거라 생각을 고쳐 먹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처음 제가 백신 완료했던 때부터 바로 지난주 어머님이 백신 완료를 했던 순간까지 그렇게 제 전화기에 불나도록 전화를 하셔서는 명절에는 백신 맞은 우리가 모여야 하는 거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빨리 모여 만나라고 나라에서 백신을 맞게 해준 거야. 대통령이 그냥 맞힌 게 아니라고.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당연히 속으로 이게 무슨 유난스럽고 무식한 소리인가 싶어서 시어머니 욕을 왕창 했죠. 하지만 어머님은 창피하거나 주저해하는 것 없이 아주 당당히 제사를 지내러 꾸역꾸역 시댁에 오란 소리만 하셨답니다. 사실 이러는 사이 저는 화가 나는 것도 있었지만 우선은 굉장히 당황스럽고 시어머니가 딴 사람이 되신 것만 같게 느껴졌어요. 저희 시아버지는 뼛속까지 경상도 남자여서 무뚝뚝하고 며느리인 저하고는 제대로 말 한번 섞어본 적이 없는 분이셨기에 그러려니 처음부터 알고는 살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애초에 저를 이리 부르고 찾을 만큼 사이가 좋은 분이 절대로 아니셨거든요. 저 결혼을 하던 당시 남편이 저보다 훨 좋은 조건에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모아놓은 돈이 있으니 결혼할 때에는 집 걱정하지 말라고 연애 내내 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제 입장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모아놓은 돈도 있고 집 구해올 능력도 있다고 하고 걱정을 하지 말고 시집 오라고 하니 좋은 건 당연했죠. 이런 조건의 남자를 더 사랑하지 않은 여자가 세상에 있긴 있을까요? 남편이 뱉은 말에 신뢰를 가지고 결혼을 더 진지하게 생각했고 그러다 결실이 맺어져서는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정말 자기가 약속한 대로 서울 안에 작지만 아담한 아파트로 집을 구해왔고 저도 고마운 마음에 필요한 살림살이들을 친정엄마랑 열심히 사서 왔어요. 그마저도 자취를 오래 했었던 남편이 자기가 쓰던 살림살이를 그대로 써도 되지 않겠냐고 하길래 남편 배려 덕분에 큰 돈을 쓰지 않아도 되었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 두 사람이 결정하고 의견을 나눴던 이 모든 돈 문제와 집 문제에 대해서 처음부터 제가 모자란 탓이라고만 생각을 하셨어요. 자기 아들이 저를 많이 사랑하는 줄은 생각을 못하고 그저 아들이 여자한테 발목이 잡혀서는 집도 해가고 살림살이도 해가고 아주 거지꼴을 면치 못했다며 속상해 하셨죠. 저한테 직접적으로 이 말씀을 하신 적은 없었지만 제가 결혼하고 6개월도 안 돼서 남편 핸드폰을 보다가 시어머니가 이리 보낸 문자를 예상치 못하게 봐버렸었고요. 남편에게 직접적으로 티를 낸 건 아니었지만 굉장히 서운하단 말을 했습니다. 남편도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고백들이 자기도 당황스럽다면서 제게 대신 사과를 여러 번이나 했었고요. 속은 상했지만 제가 모른 척하고 넘어가면 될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슬기로운 며느리가 되고자 시어머니의 속마음은 끝까지 들춰다볼 생각을 하지 않은 채 보통처럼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저도 박봉에 일이 바쁘고 힘든 사람인지라 늘 사는 데에 그리 여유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른들께는 주기적으로 연락도 자주 해드리고 명절에는 감히 안 찾아갈 생각도 못한 채 꼬박꼬박 잘 찾아뵈었어요. 일상 끝자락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라서 살짝 멀긴 했어도 제가 쉽게 찾아갈 수가 있었거든요. 남편도 이런저런 고마워하면서 저희 친정 부모님께 살갑게 잘해줬고 저희 부부는 서로가 서로 부모님도 챙기고 각자 부모님도 챙기며 이렇게 오래도록 문제없이 잘 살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때문에 이런 저희 부부의 소소하고도 꿈 많았던 바람은 물거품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건 지나고 나서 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제가 결혼을 하면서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집에 들어가서 집들이 한다고 시부모님을 불렀을 때 남편이 두 부모님을 함께 부르면 어떻겠냐고 먼저 제안을 했어요. 결혼식 이후 두 부모님이 또 만나서 대화를 나눌 시간이 따로 없을 텐데 그냥 함께 불러서 같이 놀자며 남편이 말했고 저는 양가 부모님이 다들 좋아를 하실까 싶어서 살짝 고민을 했었는데요. 천만 다행이게도 시부모님이나 친정 부모님이 그게 뭐 큰일이냐면서 흔쾌히 그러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어른들 허락까지 먼저 받고 난 후에 집들이를 치렀어요.
저도 직장 다니고 남편도 직장 다니니 힘든 건 마찬가지였으나 둘이서 같이 음식을 열심히 만들었고 저는 엄마한테서 배운 대로 잡채랑 그 당시 유행하던 샤브샤브 요리를 준비했었어요. 남편은 옆에서 소고기를 굽고 또 자기 자취생활의 전매 특허라며 월남쌈 세트를 만들었죠. 그런데 시어머니 혼자서 유독 제가 무슨 음식을 가져갈 때마다 표정이 찡그러지곤 하셨었어요. 남편이 들고 가는 월남쌈의 소고기는 우와 맛있겠네 라면서 칭찬을 하셔놓고 제가 가져간 잡채나 샤브샤브를 보고 가족들 다 들으라는 식으로 한숨을 쉬다 숨을 참더라고요. 그게 살짝 이상해서 저희 부모님을 포함한 온 가족들이 속 괜찮으시냐며 걱정까지 했는데 시어머니는 괜찮다고만 하셨고 그날 식사를 다 끝내긴 했는데 어머님은 거의 보란 듯이 남편이 구운 소고기나 월남쌈만 맛있다고 잡수셨어요. 저는 당시 긴장을 해서 잘 느끼지 못했는데 나중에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너무 기분 불쾌하다면서 저한테 한바탕 난리를 피우신 바람에 저도 그제야 그랬었구나 라고 인지를 했고요. 그날 후에도 이런 상황은 계속되었어요. 뭐 다들 바쁘게 사는지라 그리 자주 만나며 사는 건 절대 아니었지만 코로나 터지기 전에만 하더라도 명절과 시부모님 생신 그리고 남편 생일까지 총 1년에 최소 5번은 만났거든요. 거기에다가 갑자기 잡히는 시댁 약속이 있으면 저희 부부는 꼭 참석을 했고요. 코로나 이후엔 명절에 시댁을 가지 않았을 뿐 그래도 시부모님 생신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초대를 하거나 저희가 시댁을 가서 요리를 해드렸어요. 밖에 나갈 수 있는 시국도 아니었기 때문에 집안에서 요리를 했죠. 그런데 시댁이나 저희 집 혹은 형님의 집이든 어딜 가서 제가 무슨 음식에 손 한 번을 거들기라도 하면 시어머니가 그렇게 먹기 싫다는 표정을 짓고 숨 참거나 한숨 쉬는 기분 더러운 제스처를 취하시더라고요. 누가 봐도 제 음식을 보고서는 먹기 싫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 것 마냥 꺼림칙하게 말입니다. 이게 참 저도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 거의 제가 음식에 손을 대고 요리를 할 때마다 일어나고 있으니 이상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제 요리가 엄청 맛이 없어서 그러시는 건 줄 알았습니다. 혹은 내가 무언가 그릇을 건네드리거나 말을 할 때 예의 없게 시어머니께 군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말이죠. 처음에는 당연히 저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줄 알고서는 신경을 곤두세우며 나 자신을 채찍질하려 했는데요. 슬슬 정도가 지나치기 시작하고 급기야 제가 만든 명절 쥐포 튀김에 이건 누가 줘도 안 먹게 생겼네. 딱 봐도 맛이 없게 생겼어.
라고 하면서 인상을 잔뜩 찡그리는 모습에 저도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저를 향해 제가 싫다는 걸 고의적으로 그런 방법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것 같기도 했고요. 한마디로 저를 엿먹이고 싶어서 이런 행동을 자꾸 취하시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제가 싫어서 말입니다. 그러니 저도 슬슬 시어머니 앞에서 요리하는 게 조심스럽더라고요. 어차피 정성을 담아서 요리를 한다고 해도 시어머니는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를 오만 가지 다 대면서 싫어하실 게 뻔했으니까요. 맛이 없다고만 말씀을 하시는 것이면 모르겠는데 꼭 이건 어떻게 생겼고 왜 맛이 없게 생겼는지에 대한 음식 비하까지 하면서 저를 망신 주었는지라 저도 그 꼴을 또 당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제 행동을 조심하려 했어요. 하지만 명절에 며느리가 제사 음식을 준비 안 하면 누가 하겠나요? 시부모님 생신에 며느리가 음식을 안 하면 욕 안 할 시부모님이 있을까요? 자꾸만 제가 요리를 할 순간이 찾아왔고 저는 계속해서 시어머님께 쓴소리를 들어야 했어요. 매번 맛없다고 하시는 것도 너무 듣기 거북스럽고 노이로제에 걸릴 듯 공포스러워졌죠. 이번 추석에 오라오라 하셔서 시댁에 갔더니만요. 시어머니가 제 손으로 만드는 음식은 싫어하면서 제 손은 꼭 필요하셨나 보더라고요. 평소처럼 저를 또 불러서는 옆에 딱 끼고 이 황금 같은 주말부터 요리를 시켜대셨어요. 처음 들어가는 순간부터 인사도 제대로 받지 않으시고는 오랜만에 찾아왔다면서 오히려 눈치를 주셨고요. 급기야 자기 백신 맞았을 때 시댁에 와서 밥 한 끼를 차려주지 않았다면서 혼자 섭섭하다고 궁시렁거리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이 옆에서 바로 커트를 해주면서 이 사람이 노는 사람이야? 백신 맞은 걸로 엄마 밥을 왜 며느리가 차려? 라고 한마디 해주기는 했는데요. 시어머니는 오히려 제 남편의 말에 화가 나서는 완전히 미소를 잃으셨어요. 그리고는 저한테 마구 일을 시키기 시작하셨죠. 명절 당일에는 더 바쁘니 지금 미리 만들어 놓자며 주말부터 제사 음식을 만들라고 말입니다. 남편은 자기가 괜히 시어머니의 화에 불을 지핀 거라고 생각을 한 건지 저한테 미안한 표정을 내심 지으면서 거쳐져 라며 앞치마를 먼저 맸어요. 제가 매야 하는 건데 남편이 저 혼자 먼저 앞치마를 입어버리더라고요. 그 순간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남편을 보며 피식했더니 옆에서 시어머니 눈초리가 얼마나 따가웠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끝까지 어떻게든 시어머니의 부담스럽고 눈치 보이는 그 시선을 모른 척한 채 남편이랑 사이좋게 둘이서 부엌 한켠에 들어가서는 요리를 했어요. 같이 전에 밀가루 묻히고 굽고 하면서 나름 바쁘게 움직였고 함께 요리를 해서 금방 일은 끝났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쉬는 날에 주말에 시댁 가서 요리를 하는 게 쉽다는 건 절대 아니었고요.
속으로는 내가 왜 이렇게 있어야 하나 싶어서 천불이 더 났으나 남편이 든든하게 옆에 있어주었기 때문에 그 시간만큼은 잘 견딜 수 있었어요. 시댁에는 그리 많은 사람이 올 것도 아니고 딱 제사 음식만 준비하면 되는 거였기에 그날은 형식적으로 요리를 하면서 가족들끼리 먹을 것을 만드는 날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결국 주말에 만든 음식은 시부모님이랑 저희 부부가 먹을 것이었고 제사 전날에는 또 제사 음식을 재차 만들어야 하는 것이었죠. 이럴 거면 왜 굳이 제사 음식을 벌써 만들게 시키셨나 싶기도 했으나 시어머니 말씀에 토를 달다 혼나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내가 그만큼 미우니까 일을 한 번이라도 더 시키려고 한다는 걸 내심 알고 있기도 했고요. 남편에게 미안하긴 했으나 내 친정도 아닌데 나 혼자 허리 아파하면서 음식을 만들 이유는 없었고 이런 건 남편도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는지라 웬만하면 힘쓰거나 허리 아픈 건 보란듯이 남편을 시켰습니다. 그때마다 재차 시어머니의 눈에서는 레이저가 나오고 그거 하나 혼자서 못하네 라며 괜히 저랑 신경질을 하듯이 혼잣말을 자꾸 하셨어요. 보란듯이 그 말씀과 눈빛을 다 무시하면서 남편에게 고의적으로 시켜댔어요. 시어머니가 더 빡쳐하시는 게 눈에 보일수록 저는 속으로 통쾌해하고 있었고요. 그렇게 요리를 하다가 다 차린 음식들을 모아다가 밥상을 차렸습니다. 시부모님은 불러다가 거실에 상을 차려놓고 밥을 먹고자 했죠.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도 밥상을 제 남편이 직접 피고 있다면서 마음에 안 든다고 레이저를 쏘아대고 계셨는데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시아버지를 보면서 진지 드세요 라고 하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러니 시아버지도 그래 먹자 라고 하면서 기분 좋게 자리에 착석하셨고 시어머니는 너 왜 내 이름은 안 부르니? 라는 말을 굳이 하시면서 투덜대며 자리에 앉으시더라고요. 그러니 옆에 있던 시아버지가 진지 드시라고 했는데 당신 이름은 왜 또 불러? 라고 하며 무안을 주셨고 순간 저는 속으로 웃음이 터져나올 뻔했으나 겨우 참아냈습니다. 그리고는 네, 저 진지 드시라 두 분께 같이 말씀드린 건데 라고 하면서 굳이 말대꾸를 해봤죠. 순간 속으로 괜히 쫄렸는데 제 말에 시어머니가 꽁에선 별말을 못하시는 거 보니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이다 한 잔 시원하게 마신 것 같아서 말이죠. 그러니 더 속으로 콧노래를 부르면서 그리고 또 내가 차린 음식에 뭐라고 투정을 부리지는 않을까 싶어 하면서 복잡한 심경으로 밥 한 숟가락을 떴습니다. 그런데 이 멀쩡히 밥 먹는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제게 또 무슨 짓을 한 줄 아세요? 요리를 할 때에 남편이랑 같이 전을 부치고 구운 거라서 그런지 저는 정말 잘만 드시더라고요. 동그랑땡을 거의 흡입하다시피 하면서 배고프다고 막 드셨어요. 굳이 맛있다는 말도 남편을 보면서 여러 차례 하셨고요. 그런데 그 옆에 제가 만든 소고기국이랑 생선구이는 입에도 안 대시는 겁니다.
일부러 보란 듯이 시선을 줬다가 찡그리면서 피하고 또 시선을 줬다가 먹기 싫다는 듯이 얼굴을 찡그리게 반복하며 말이죠. 그러니 저도 시어머니가 또 저를 상대로 유치한 장난질을 하고 계시다는 걸 파악했죠. 뭐 거기까지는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어서 저도 참아줄 만은 했습니다. 물론 화가 많이 나는 상황이었지만 최대한 명절을 무사히 잘 보내겠다는 마음으로 꾹꾹 화를 눌러 담았어요. 그런데 제가 제 분노로 인해서 잠시 방심을 하고 있던 그 순간 시어머니가 제 표정으로 제 속마음을 눈치챈 건지 저를 한번 양껏 째려보시다가 제가 만든 소고기국을 갑자기 뚫어져라 보시는 겁니다. 그러더니만 보란듯이 갑자기 아휴, 이거 딱 봐도 토 나오게 생겼잖아 라고 하시면서 숟가락을 대지도 않아 놓고는 밥상 위에 수저를 딱 놓으시는 거예요. 그 후엔 저를 노려보면서 말입니다. 그러더니 자신을 놀래 쳐다보는 저희 남편과 시아버지의 시선이 살짝 민망하고 부담스럽긴 했는지 너 여기에 뭘 넣었니? 내 국그릇에만 뭘 탄 거야? 무슨 소고기국 냄새가 이렇게 구역질이나. 보기만 해도 역겹고 맛없게 생겼잖아. 라면서 자신의 말에 나름 정당성을 부여하시더라고요. 뻔뻔스러운 거짓말로 말입니다. 기껏 내가 열심히 만든 국인데도 말이죠. 며느리 여러분들, 내가 기껏 남의 집 부엌대기 안에 들어가서 시간 쪼개가며 만들어 놓은 음식에다가 시어머니가 토 나온다고 소리를 질렀다 상상을 해주세요. 소름 끼치고 열받죠? 분하시죠? 그런데 저는 그 순간 화가 나는 건 둘째치고 진짜 서럽고 속상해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기껏 열심히 만들었더니만 먹을 때마다 손도 대지 않고 보란듯이 맛이 없다고 하시더니만 이젠 하다하다 토가 나온다니 정말 내가 이 꼴을 시댁에서 겪는 건가 싶어서 미치겠더라고요. 눈이 충혈된 저를 보면 남편은 멀쩡한 국이구만 구역질이 난다는 말이 왜 나와? 라면서 시어머니를 나무라곤 저보고 맘만 괜찮구만 괜히 저러시네 라며 빠르게 달래려 했어요. 그 무뚝뚝한 시아버지도 참 유업했네. 나이 들어 입맛까지 고장이 났나? 라면서 눈치를 팍 주며 입을 다물라 경고를 하셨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씩씩대며 저를 쏘아보다 국그릇을 쓰레기 봉지한 마냥 더러워하며 휘젓는 시어머니의 행동에 슬슬 빡이 쳤어요. 속으로 나 진짜 그동안 많이 참았다 라는 혼잣말을 한번 뱉어내고는 먹지 마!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 앞에서 국그릇을 확 낚아채 버렸어요. 국그릇을 갑작스레 들어올리는 바람에 이미 그 시뻘건 소고기국은 시어머니 무릎 앞에 흘려진 상태였고 그 바람에 시어머니가 야, 너 이게 무슨 짓이야? 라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저는 그 국그릇을 제 앞에 놓아두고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의 밥그릇에 제 손을 넣어버렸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 표정은 이미 충격에 넋이 나가버렸고 저는 먹지 말라고 내가 말했잖아 라면서 제 손에 시어머니 밥을 쥐어 움켜쥐곤 그걸 그냥 거실 바닥에 던져버렸어요.
더러우면 먹지 말고 맛없으면 먹지 말고 안 먹으면 되는데 그놈의 입 좀 어떻게 해보세요, 네? 먹기 싫으면 먹지 말고 직접 해드시라고요. 라면서 시어머니 밥그릇에 남은 밥알까지 싹 다 집어 손으로 허공을 향해 던져대다가 급기야 제가 기껏 남편이랑 만들어 오는 전까지 모조리 다 거실바닥에 던져버렸어요. 기껏 주말에 와서 만들어 놓은 그 전들을 보란듯이 상위에서 집어들어 시댁 거실바닥에 내리꽂은 것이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제가 흥분해 일어나서는 발로 밟아대며 시어머니를 무섭도록 노려보니 시모는 저랑 눈도 못 마주치고 시선을 피하더라고요. 자기가 저를 제대로 건드린 바람에 제가 폭발을 했다는 걸 충분히 인지한 듯한 모습이었어요. 그게 보이니 제 속은 더 뒤집어질 노릇이었고 시어머니는 더 길길이 날뛰는 저를 보며 더 큰 겁을 먹으셨죠. 어디다 대고 남의 음식에 토 나온다는 말을. 아휴, 진짜 이런 것도 시어머니라고 며느리한테서 대접을 받을라 하네. 세상 진짜 말세다 말세. 라며 소름 돋는다고 오두방정을 떨다가 시어머니한테 확 달려들려 하니 시어머니는 지가 맞을 뻔한 줄 알고서 눈과 허리를 모두 다 움츠리며 겁내셨고요. 다행히 제가 제 손을 더럽히기 전 남편이 저를 말린다고 붙잡아준 바람에 시어머니께 다음에 때려준다는 소리를 하면서 미친년 발광하듯 난리를 피우다가 남편 손에 시댁을 나오게 되었네요. 당연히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시댁 밖에서도 진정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여러 차례 시댁 현관문을 발로 차대며 말 똑바로 하세요. 다음부터 며느리 앞에서 어딜 유세야? 밖에서 보면 내가 시선도 안 줘 아줌마가 어디서 시어머니라고 별 그지 같은 유세를 다 떨고 앉아있어. 라는 말로 제 마지막 발악과 경고를 날렸네요. 이런 제 경고를 제대로 알아먹으셨는지 시댁 안에서는 누구의 말대답 하나 없이 정말 고요했습니다. 마치 난동이 끝나길 기다리는 어린 양들만 있는 것처럼 말이죠. 며느리가 귀한 시간 내서 이 시국에 시댁을 들렸다는 것만으로도 시어머니들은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시어머니들은 참석을 했다는 사실만으로 귀한 시간 내줬다고 손님 대접해주고 사람 대접해주셔야 하는 거고요. 기껏 아들 하나 낳아놓고서 남의 집 자식을 함부로 대해도 될 만한 장난감 취급을 하신다면 그에 합당한 대접을 받으며 욕 좀 얻어먹으셔야 할 겁니다. 저희 집은 올 추석 저희 시어머니가 제 손에 제대로 겁박당하시고는 지금 전화 한 통 없이 집 나간 저희 부부를 찾지도 않고 계시네요. 명절 음식을 혼자 다 치르셔야 할 텐데 지금 자기 혼자 얼마나 분통이 터지시겠어요. 며느리를 시켜 먹을 수 있는 건데 자기가 처신을 똑바로 못해서는 노비가 도망갔다고 말이죠.
전 사연을 쓰면서도 재차 다시 다짐을 했는데 이런 시어머니들은 정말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괘씸해서라도 이번 추석은 물론이고 다음 명절에도 알짤없이 시어머니는 쌩까고 살랍니다. 토 나오는 음식이나 만드는 며느리 없이 스스로 비위 좋은 음식 만들고 어디 한번 잘 지내보라 하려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